어, 대표팀에 소집이 된 상태로 십일 일 베네수엘라전에서 명단 제외가 됐고요. 그 대신에 십이 일에 열린 인터마이애미 경기에 선발 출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골 일 도움을 기록을 하면서 팀의 대승을 이끌었어요. 이게 이제 메시의 시즌 아홉 번째 멀티골 경기였는데 어, 팀 승리를 이끌기도 했습니다만 본인 스스로도 두 골을 추가하면서 부앙가와의 득점 경쟁에서 좀 동률이었잖아요. 두 걸음 앞서 나가게 됐습니다. 가봉 대표팀에 소집이 되어 있어서 경기를 못 뛸 수밖에 없었던 부앙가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좀 불공평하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안녕하세요. 뽈리TV 서형욱입니다. 자, 십삼 일 오전에 열린 오스틴과의 원정 경기 LAFC 어, 시합이 있었습니다. A매치 주간이지만 밀렸던 경기 일정을 소화를 했는데 와, 진짜 너무 못하더라고요. 예, 졸전 끝에 영 대 일로 패배를 했습니다. 정말 답답한 경기였고요. 흥부 없는 상황에서 에보비스의 뭐 틸만, 모란 이런 선수를 내세워가지고 공격을 했는데 팔십 분 가까이 슈팅이 세 개밖에 없었습니다. 그중에 유효 슈팅 한 개밖에 없었고요. 정말 빈공도 이런 빈공이 없었고, 문제는 상대팀인 홈팀 오스틴 역시 마찬가지여서 막판까지, 그러니까 팔십 분 때까지 두 팀 합쳐서 슈팅 여섯 개, 유효 슈팅 두 개였습니다. 두 팀 합친 공격 수치가. 어, 이날 가장 아까웠던 장면은 이제 LAFC 에보비스 선수의 슈팅 기회였는데요. 아, 정말 이 위치에서는 이건 좀 넣어줬어야죠. 손흥민 부앙가의 부재가 너무도 어, 절실하게 느껴졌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어, 이날 그 유효 슈팅 유일하게 나왔던 어, 그러니까 막판에 팔, 그 측면에서 유효 슈팅 한번 나왔는데 그 전에 팔십 분 이전까지 유효 슈팅이 딱 하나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 유효 슈팅이 후반 십이 분에 있었던 모란의 중거리 슈팅인데 이게 가장 위협적인 기회였을 정도로 LAFC의 공격은 정말 아, 처참했습니다. 그 뒤에 이제 팔십이 분에 코너킥 상황에서 실점을 했어요. 근데 요 골을 만회를 못하면서 영 대 일로 패배를 했습니다. 이렇게 되면서 승점 추가에 실패한 LAFC, 시월 십구일 마지막 한 경기를 남겨놓고 있는 상황인데 승점 오십구 점에서 단 한 점도 추가를 못했습니다. 이번 라운드에 그 밴쿠버가 토마스 뮬러의 극장골로 승리를 했거든요. 그 밴쿠버하고 이제 승점 차가 사 점 차까지 이제 벌어지게 됐어요. 그러니까 올란도 원정에서 밴쿠버가 이제 영 대 일로 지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후반 삼십육 분 넬슨 피에르의 동점골로 일 대 일 동점을 만들었고, 후반전 추가 시간 칠 분, 그러니까 구십칠 분에 하, 토마스 뮬러 대단합니다. 어, 박스 밖에서 굉장히 정교한 중거리 슈팅으로 대역전극을 이끌어냈어요. 이 골로 밴쿠버가 이 대 일로 역전승을 하면서 순위도 단숨에 단독 일 위로 올라갔습니다. 예, 이 골이 밴쿠버의 서부 컨퍼런스 일 위 우승, 이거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골이 나왔습니다. 자, 현재 서부 컨퍼런스는 미뤄진 경기들이 이제 다 치러지게 됐습니다. 모든 팀 공이 한 경기씩만 남겨두고 있는, 그러니까 Decision Day 한 경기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인데, 밴쿠버가 승점 육십삼 점으로 단독 일 위에 지금 올라 있습니다. 이 위 샌디에고하고는 승점이 삼 점 차인데요. 최종전에서 패배만 하지 않는다면 서부 컨퍼런스 일 위를 이제 밴쿠버가 확정을 짓게 되고, 밴쿠버가 만약에 지고 샌디에고가 승리를 하게 되면 승점이 같아지는데, 이 경우에는 샌디에고가 일 위가 됩니다. 엠엘에스는 승점이 같을 때 그 상대 전적, 승수, 골득실, 다득점 순서로 이제 tiebreaker 이제 그 원칙이 있거든요. 이렇게 순위가 결정되는데, 올 시즌 상대 전적에서 샌디에고가 밴쿠버 상대로 일 승 일 무로 우세하더라고요. 아무튼 엘에이에프씨는 오십구 점이기 때문에 최종전을 이겨도 최대 이 위까지밖에 못합니다. 그나마 자력 이 위는 불가능한 상황이고요. 플레이오프에서 사 위하고 오 위는 뭐 둘이 붙으니까 같은 거라고 치면 최대 이 위, 최소 삼 위를 지키기 위해서라도, 사 위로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라도 최종전 콜로라도 원정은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다. 자, 참고로 동부지구, 동부 컨퍼런스를 보면 좀 굉장히 독특한 풍경이 있었는데요. 인터 마이애미가 애틀란타를 무려 사 대 영으로 꺾었습니다. 승점 육십이 점 고지에 지금 오르게 됐는데, 이 시합은 재밌는 게 어, 리오넬 메시가 출전을 했습니다. 근데 리오넬 메시가 지금 그 아르헨티나 대표팀에 소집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. 어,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피파 A매치 주간에는 원래 경기도 잘 없지만 엠엘에스는 여러 가지 이유로 이번 A매치 소집 기간에 경기를 좀 치르고 있는데, 어, 대표팀 발탁을 안 할 수는 없거든요. 뭐, 아, 대표팀 발탁을 뭐 부상이나 이런 이유로 그 하지 않았을 때는 소속팀을 좀 못 뛰는 암묵적인 룰이 있을 정도로, 어, 굉장히 이건 엄격한 합의인데, 이번에 굉장히 독특하게 리오넬 메시가 아르헨티나 대표팀의 발탁이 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, 그러니까 클럽이 아닌 대표팀의 우선권이 있는 이 기간에, 어, 대표팀에 소집이 된 상태로 십일 일 베네수엘라전에서 명단 제외가 됐고요. 그 대신에 십이 일에 열린 인터마이애미 경기에 선발 출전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골 일 도움을 기록을 하면서 팀의 대승을 이끌었어요. 이게 이제 메시의 시즌 아홉 번째 멀티골 경기였는데, 어, 팀 승리를 이끌기도 했습니다만 본인 스스로도 두 골을 추가하면서 부앙가와의 득점 경쟁에서 좀 동률이었잖아요. 두 걸음 앞서 나가게 됐습니다. 이제 한 경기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득점왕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, 가봉 대표팀에 소집이 되어 있어서 경기를 못 뛸 수밖에 없었던 부앙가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좀 불공평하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아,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했냐. 과연 이게 뭐 대표팀 소집이면은 사실 클럽에 가는 것도 쉽지 않고 또 이런 합의가 이루어지는 것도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은데, 그래서 이 상황을 보면 이날 그 이달 아르헨티나 대표팀의 스칼로니 감독이 그 메시를 베네수엘라전 명단 제외를 하면서 어, 좀 이게 대표 소속팀 배려를 했습니다. 근데 이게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인터 마이애미의 현재 감독이 아르헨티나 대표팀에서 메시 또 그 스칼로니 감독과 가-, 함께 대표팀 생활을 한 적이 있는 마스체라노 감독입니다. 다 아르헨티나 사람이에요. 그래서 이 두 사람 간에 뭔가 협의가 있지 않았을까. 예, 뭐 충분히 당연히 있었겠죠. 예. 그러니까 메시가 더 원했으니까 그렇게 뛰었을 거고요. 메시 입장에서도 A매치 뭐 뛰는 건 중요하지만 지금 뭐 소속팀의 그 엠엘에스컵 우승 도전도 걸려 있고 본인도 득점왕 타이틀이 걸려 있기 때문에 그래서 A매치 한 경기를 스킵을 하고 마이애미에 합류를 해가지고 경기를 한 겁니다. 두 골 일 도움을 기록을 한 거고요. 대단한 예외적인 케이스죠. 참고로 아르헨티나는 이번 A매치 주간 두 경기 자체를 아예 모두 미국에서 합니다. 그것도 마이애미에서 합니다. <laughs> 두 경기 다 마이애미 홈구장에서 해요. 베네수엘라전, 푸에르토리코전. 어, 게다가 시월 A매치 베이스 캠프 자체를 마이애미에 꾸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르헨티나 대표팀이 소집이 돼 있지만 마이애미, 인터마이애미 경기 가서 뛰고 하는 게 전혀 뭐 아무런 문제나 뭐 감수할 어려움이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. 그래서 이 골 일 도움 넣고 득점왕 경쟁에서 우위를 확보를 하고 곧바로 또 국대 복귀를 해서 십사 일 푸에르토리코전에 이제 출전을 하게 될 <laughs> 것 같은데 상당히 이례적인 케이스고 뭐 메시여서 가능한 어 뭐 일이겠습니다만 어 좀 부앙가 선수한테는 좀 에, 네, 좀 아쉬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. 물론 부앙가가 마지막, 어, 경기에서 지금 한 경기 콜로라도 원정이잖아요. 이 경기에서 이제 많은 골을 넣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뭐 메시도 최종전에서 골을 더 넣을 수 있는 거니까 득점왕 경쟁은 이렇게 되면 사실상 뭐 결론이 났다고 <laughs> 볼 수가 있는 상황이 되어버려서 네, 상당히 좀 네, 어, 애매한 상황이 아닌가. 자, 엘에이에프씨는 지금 서부지구에서 현재 현실적으로는 삼 위, 또 최대 이 위까지 가능한 상황인데요. 삼 위를 차지하게 되면 최종 순위 육 위 팀에 이제 오스틴이랑 재개, 어, 재대결을 하게 됩니다. 만약에 이 위를 차지하게 되면은 현재 칠 위에 있는 포틀란드랑, 어, 경기를 하게 되고요. 물론 지금 육 위, 칠 위도 최종 순위가 결정이 된 것은 아닙니다만 현재 순위를 놓고 봤을 땐, 어, 그렇고요. 자, 손흥민 선수가 뭐 정규리그에서는 우승 이제 좌절이 됐지만 서부지구 서부 컨퍼런스 우승은 좌절이 됐지만 최종 엠엘에스컵 우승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 있고 또 지금 그, 어, 지금 이제 부앙가하고 손흥민 선수가 복귀를 하면 다시 LAFC 공격력은 활활 타오를 것이기 때문에 어, 또 하나의 우승 트로피를 손흥민 선수가 들어올릴 수 있을지 계속해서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손흥민과 부앙가가 없는 엘에이에프씨가 네, 오스틴 원정 졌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